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7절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실 그 앞에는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함으로 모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바다에 큰 폭풍이 몰아쳐도 그 깊은 바닷속은 평온하다고 그럽니다. 그 바다 표면에 그 파도가 일고 또 물결이 치지만은 그 깊은 곳까지는 미치지 못한다고 하는 거죠. 저 하늘도 그 비바람이 불고 강풍에 날아다니지만은 더 높은 그 하늘 위에는 그 영향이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곳에서는 찬란한 햇빛이 비치는 그런 하늘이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쉽게 그 태풍에도 눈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태풍 정중앙에는 아주 고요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 풍랑, 바람, 여러 가지 일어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고 있으면 그 마음의 평안과 즐거움과 감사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잠수함도 깊이 잠수해서 작업을 마치고 올라온 사람에게 지난밤 폭풍이 심했는데 그 바닷속은 어땠습니까? 물어보면 함장이 대답한다고 그러죠. 폭풍이 있었어요? 네, 폭풍이 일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바다 깊은 곳에 있었던 사람은 그걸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깊은 곳에 거하라. 의심에 시달리고 어두운 그림자가 어느새 당신의 하늘을 뒤덮고 파멸의 예감이 마음에 가득할 때, 천둥이 치고 번개가 섬광으로 번쩍거리며 두렵게 할 때, 발밑에서 오래된 터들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을 때 깊은 곳에 거하라. 영원한 것들로 영혼의 안식을 누리라. 수면으로 폭풍이 휘몰아치고 인생의 해변마다 큰 물결이 덮치더라도, 사방에서 재앙이 덮치더라도 당신의 영혼이 깊은 곳에 고요히 거한다면 그 무엇도 당신을 해하지 못하리라. 그러니 깊은 곳에 거하라. 하나님의 가슴에 머리를 기대고 쉬라.
그래서 이 욥도 욥기 34편 9절에 29절에 그분께서 고요함을 주실 때 누가 소란하게 하겠느냐. 세상이 난리가 나도 하나님 우리한테 세상이 빼앗아갈 수 있는 평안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하나님, 세상 풍파가 몰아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또 감사함과 기쁨이 늘 샘솟아 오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시는 성탄 기대하면서 2023년도 잘 마무리해 나갈 수 있는 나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